이제 보통 결혼을 보석을 찾아서 보석을 만나서 반짝거리는 보석을 보면서 살아가는 게 결혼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살아보면은 그 보석이 보석이 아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실망하고, 그리고 때로는 이혼도 마음 먹는 것 같고요. 그런데 결혼은 원석과 원석이 만나 그 원석이 나로 하여금 조금씩 깎여서 보석되어가는 과정이 결혼이더라고요. 세상에서 나만을 통해서, 나 또한 나의 아내만을 통해서 원석인 내가 보석되어가는 거예요. 서로가 서로씩 배려하며 깎아가며 보석되어가기 위해서. 그래서 결혼은 내일이 기대가 돼요. 왜냐하면 내일 나의 배우자가 나를 통해서 조금 더 빛나는 보석이 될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살다 보면 도대체 이 언제 보석이 되려고 이러지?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으실 거예요. 그런데 그때는 나를 돌아봐야 돼요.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 원석을 보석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난데 그 원석이 보석이 안 되어 가면 내가 나의 몫을 충분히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증거가 필요하잖아요. 말로는 이해되는데 어, 그런, 그런 증거 어딨어? 이십 년 전 지누션의 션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여러분 앞에 서 있는, 앉아있는 이 션. 이십 년 동안 정혜영이 깎고 깎고 깎아서 지금의 이 션을 만들었습니다. 그게 바로 정확한 증거입니다.
네.
자, 같이 해볼게요. Say ayo. Say ayo.